주님께서 나심을 기뻐하며 감사합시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소망이 되며 그분을 믿는 우리에게는 천국의 기쁨을 주는 귀한 사건입니다. 물론 주님의 성탄은 2000년 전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그분의 역사하심을 믿는 우리에게 생생한 오늘도 전해지는 귀한 은혜입니다. 오늘 주님을 찾은 모든 분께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나시기 전 천사가 요셉을 찾아와 주님이 나실 것을 알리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새로운 이름이 아니라 구약시대에도 많이 있었던 이름입니다. 예수화 혹은 여호수아, 이것이 헬라식 표현으로 구약성경 6번째 성경 제목이자 모세의 후계자였던 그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이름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부모의 신앙을 드러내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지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탄생할 그 아이를 통하여 드러내고자 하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예수 또는 여호수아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임을 그 이름을 통해 드러내신 것이며 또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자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하여 베푸신 구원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분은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불순종하게 되면서 동산에서 내어 쫓겼고 세상을 온갖 죄로 더럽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분의 택하신 자, 처음 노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셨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을 통해 그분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으며 모세를 통해 택한 백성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을 거룩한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율법을 통해 언약을 세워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따라 살면 살리라. 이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어떻게 행했습니까? 그 말씀을 지키면 살게 되는데 그 말씀을 잘 지켰습니까? 아닙니다. 태초 때와 마찬가지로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을 배반해 왔습니다. 그 배반의 역사는 오늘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죄에 물들어 언약을 깨뜨립니다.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파멸이요, 저주요, 지옥입니다. 그런 연약한 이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보내신 것이 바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계속 반항하고 불순종하는 이들을 향하여 마지막으로 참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 구원의 길을 보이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 번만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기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한때 하나님께서 배반한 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이제 내 자녀가 아니다, 구약 예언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기도 했습니다만 여기서는 그 배반한 민족을 향하여 다시 말씀하십니다. 자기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지은 자는 누구입니까? 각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죄입니다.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녀 삼으시고 자기 백성이라고 인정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나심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탄은 그렇기 때문에 기뻐 춤추며 뛰노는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선물을 나누는 때도 아니며 사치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처럼 성탄 현수막이 없고 또한 장식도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것은 세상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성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구원을 위해 희생되어야 할 그분의 거룩한 아들이요, 인류 구원을 위한 최후의 제사에 올라갈 어린 양의 제물이 나신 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나셨도다 기쁘다, 이것이 아닙니다. 주님, 우리 위해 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우리를 향한 구원의 소식을 기념하며 감격해야 하는 때가 바로 이 성탄입니다.
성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구원을 완성하신 놀라운 사건이요 기적의 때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셨고 죄 저주를 끊고 의의 길을 이루셨습니다. 불의를 향하는 자를 심판하시고 무너뜨릴 수 있었고 놀라운 기적으로 세상을 뒤엎을 능력도 있었으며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라도 천사들을 보내어 조롱한 무리를 쓸어버릴 능력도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오직 순종하심으로 죽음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주님의 순종하셨기에 우리는 다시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죽임당하셨고 또한 부활하셨기에 우리에게 소망을 그렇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붙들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류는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의 권세가 있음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십니다. 주님의 이름, 이 귀하신 이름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을 믿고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 하나님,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이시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다. 하나님께 기름을 부으신 그 택한 자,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구원해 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 그 이름을 통하여 우리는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름으로써 우리는 성령의 은혜 안에서 의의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그 이름, 그 거룩한 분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심으로써 우리는 구원의 길에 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십니까? 그 아들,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믿으십니까? 그분의 이름이 우리를 구원하고 의의 길로 이끈다는 것을 또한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받게 할 열쇠입니다.
복된 성탄의 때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이 땅에 사신 주님, 영원한 제사를 위해 죽임당하신 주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또한 기다립시다. 이 성탄의 때 우리 모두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 이름을 믿으며 외쳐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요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 우리만의 비밀이요 암호입니다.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